아, 씨발, 내 머리 진짜 어떡하지 진짜. 존나 짜증나네 진짜. 형들, 저 진짜 탈모 아니에요. 머리가 녹아서 그래요. 아시겠습니까? 일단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 일단 머리를 좀 감을게요. 일단 머리도 한번 올려보고 이마도 까보고. 이렇게 머리 하는 건 별로예요? 여기만 요렇게 하는 거? 병신 같다고요? 다 올리면 어떠냐고요?
앞머리 다 어디 갔나요?
근데 나 머리 만질 줄 모르는데?
둘 다 좀.
아니 근데 올리면 너무 못생겼어요. 아니 어차피 제가 얼굴 가지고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뭐 상관이 없긴 한데, 아 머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.
옛날 투구가 제일 이쁜데 유.
하다가 이렇게 됐거든요? 뭐야, 머리 왜 하얘져? 뭐야? 방금 게 개간지였다고요?
오뜨뜨다. 풍선 100개 막저 또더 다져.
아이고 먹도목님 감사.
탈모형 반가워요.
줘보라.
오개존짤. 잘생겨서 팬갑합니다. 불이야 형 왔다. 왜 저래 됐노?
저 그 뭐야, 머리가 좀 예.
나키키키.
손톱이랑 비비면 머리 빨리 자란대요.
시벌 셰티아 아가리 점 더더라 얼굴도 못생긴 셰티 조나 말이 맞노 오피카쇼 파구리 나헤라 시벌 노마.
응, 거울 봐 씨발로마. 근데 계속 이지랄하고 있어요? 스펀지에서 실험했는데 진짜라고? 맞아요? 8시간 하면 머리 빨리 자라요.
테스 오피카쇼.
강퇴했습니다. 8시간 했다고요?
형 똥파리 같아.
I be like, hold on, wait a minute, girl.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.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. 보고 싶어 너의 몸, 몸매, 몸.